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장 오늘 단락에서는 이제 야곱이 아, 브엘세바에서 떠나서 이제 드디어 외삼촌의 집에 가까워 오고 외삼촌의 집에 이르르고 만나는, 상봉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자신의 그 첫눈에 반하는 자신이 사랑했던 이 라헬이라는 라반의 둘째 딸을 첫, 처음 만나게 돼요. 그런 역사적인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한 절씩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지금 그 이제 야곱이 그 길을 가다가 이 드디어 이제 자기의 친족의 땅에 가까워 온 거고 거기서 되어지는 모습을 지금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양떼를 만났고 목자들을 만나요. 그래서 야곱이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이르되 사 절 내 형제여, 아주 친근하게 부릅니다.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다. 자기가 가려는 목적지에서 온 거죠. 그래서 오 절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묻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라고 말을 해요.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육 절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라반이 삼촌이 외삼촌이 잘 있느냐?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다. 그리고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고 있다. 이게 얘기를 해요. 야곱이 그래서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데 아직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인다. 그다 그들의 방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자 야곱이 구 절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래요.
첫눈에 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곱은 라헬을 얻기를 원했어요. 근데 아시는 대로 이제 뒤에 보면 라반이 속이죠. 그래서 언니인 레아를 먼저 야곱에게 줍니다. 근데 라헬을 사랑했어요. 야곱은. 처음 본 첫 만남이 지금 이루어집니다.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헬이 아버지의 양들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십 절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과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아무래도 뭐 라헬이 너무 마음에 들었나 보죠. 그러니까 돌 옮기고 뭐 하는 거를 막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실 이때까지도 라헬은 누군지도 몰라, 이 야곱이. 자, 십일 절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웁니다. 십이 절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렸다. 자신의 신분을 밝힌 거죠 이제. 그리고 라헬에게 설명을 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내가 누구고 어디서 왔다. 그러자 라헬이 듣고 깜짝 놀라면서 이제 아버지에게 알리러 갑니다. 그러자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춤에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했다. 삼촌도 만났어요. 삼촌도 집에 왔어요. 자기의 설명을 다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오게 됐고 어떻게 됐고. 그러자 십사 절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던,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해요. 그러자 이제 시간이 흘러서 야곱이 거기 이제 오래 있게 되니까 십오 절 야반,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계속 뭐 친척이긴 하나 계속 일을 도와주니까 이제 돈을 주겠다는 거죠. 십육 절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여기 시력이 나, 약하고다는 거는 눈이 그 시력이 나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눈매가 그 이 눈매가 예, 그렇게 사람들 보기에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그런 의미예요. 이 눈의 모양이. 그러나 라헬은 이뻤던 것 같아요. 눈, 눈도 포함해서. 예. 그래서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겠다.
음? 천, 처음 만났던 여인, 둘째 딸이죠. 라반의 라헬을 위해서 내가 칠 년을 외삼촌 집에서 봉사할 테니 라헬을 아내로 주십시오. 그러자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라고 말합니다. 라, 야곱의 제안을 받아들여요. 이십 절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의 위대한 힘, 칠 년을 며칠처럼 생각했대요. 얼마나 사랑했으면 그랬을까라고 짐작해 봅니다. 자, 이 월요일 아침에 우리가 이십 절까지 이, 아, 야곱과 라헬의 첫 만남과 그리고, 아, 라헬을 위해서 칠 년을 섬기는, 예, 그런데 그걸 며칠처럼 여겼다는, 아, 러브 스토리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그런데 야곱이 라-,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을 이동해서 외삼촌의 집으로 감에 있어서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어요. 여러분, 팔백 킬로미터면 지금도 멀어요. 자전거, 자동차를 타고 가도. 음? 그런데 그 험한 길을 뭐 도적을 만났다는 얘기도 없고 뭐 죽었다는 얘기도 없고 당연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순적하게 함께 하시고 이끌고 가셨고 그곳에서 라헬을 만나고 라, 라반을 만나게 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이렇게 모든 일이 순적하게 순조롭게 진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그 먼 거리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목적지까지 잘 도달하게 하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우리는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그것이 가장 평안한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이 오늘 야곱이 라반 삼촌네까지 가는 과정과 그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가장 핵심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모든 긴 인생의 여정 또한 안전하고 평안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십 절까지 해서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그렇지만 남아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내가 그러한 자격을 갖출 수 있도록 죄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 세상으로부터 멀어지고 유혹과 사단으로부터 멀어지고 거짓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나를 살피고 나를 가꿔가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하심에 믿음으로 따라가는, 험한 길로 인도하셔도 광야로 인도하셔도 보이지 않는 길로 인도하셔도 순종하고 따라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오늘 하루도 사시고 남아있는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자세로, 그러한 믿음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주신 교훈을 야곱이 라반의 집까지 외삼촌의 집까지 가는 거리가 팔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순적하게 아, 외삼촌을 만나고 그곳까지 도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내가 세상과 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하루하루의 삶을 살게 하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함께 하시는 인생이 가장 복되고 평안하고 안전한 줄 믿사오니 그러한 삶을, 그러한 하루하루의 시간을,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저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